천구백삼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윤봉길 의사 순국하다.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들만 기록하자면 윤봉길 의사는 임진왜란 당시 밀려오는 왜군을 팔백 명으로 분전하다 전사한 다대포 첨사 윤흥신 장군의 십이 대 손입니다. 파평 윤씨이며 본명은 윤우희로 봉길이라는 이름은 중국으로 가면서 직접 지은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도시락 폭탄으로 계속 알려져 이미지가 굳었는데 자결하려 가지고 있던 폭탄이며 꺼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실제 사용된 폭탄은 김홍일 장군이 제작했다고 알려졌으며 수통 폭탄입니다. 윤봉길 의사로 알려진 이 사진은 보물로 지정되었다가 진위 논란으로 해제되었습니다. 체포하며 엄청난 구타가 존재했지만 사진은 그렇지 않아 편집했다는 의심을 받았습니다. 순국 이후 일본은 윤봉길의 시신은 화장했다고 신문에 보도했지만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육일 서상한 대표와 유해발굴단이 찾은 장소는 쓰레기 소각장이던 노다산의 공동묘지관리소로 가는 좁은 길에 밟고 가도록 매장한 것으로 추정하며 며칠의 고생 끝에 유해를 발굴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이봉창, 백정기 의사의 유해와 함께 고국으로 돌아왔고 부산에서 추모식을 진행한 뒤 용산구 효창공원에 삼이삼 묘에 안장되었습니다.